전력 급전선을 통하여 유입되는 서지는 전력 설비를 손괴시킨다. 이를 위하여 낙뢰 피해를 줄이기 위해 전선로의 책임 분계점 이후 낙뢰 서지가 있을 장소에 LA 또는 SA를 설치하게 된다. 이 경우 사용되는 피뢰기 LA의 정격 규격은 대체로 다음과 같다. 공칭 방전전류에 따른 설치 장소와 적용 조건에 대한 표를 적어두었으니 참고하길 바란다. 일반적으로 직렬 갭 방식과 gapless 방식이 있는 바 요즘은 대부분 gapless 방식의 피뢰기를 많이 사용한다. 이는 비직선 저항 특성의 산화아연 소자를 적용한 것으로서 전압 전류 특성은 SiC 소자에 비하여 광범위하게 전압이 거의 일정하며 정전압 장치에 가까워 현재 많이 사용하고 있다. LA와 SA02 같은 소재를 이용하여 제작하고 있다. 피뢰기의 특징. 요즘 많이 사용되고 있는 gapless 피뢰기의 특징은 다음과 같다. 방전갭이 없으므로 소형, 경량, 방전갭이 없으므로 항상 누설전류가 흐르거나 불꽃 방전의 늦음이 없어 급중파 서지에도 빠르게 응답하고 이를 억제한다. 내구성이 우수. 고전류 임펄스에 대해서도 제한전압이 안정. 광범위한 방전전류에 대해 단자전압이 거의 일정하게 유지. 전압이 보호 레벨에 달할 때까지 거의 전류를 흘리지 않고 보호 레벨을 초과하는 과전압을 제한할 필요 단계에서 전류를 흘리는 밸브 작용. 산화아연 소자의 단위 체적당의 흡수 에너지가 크다. 보호 특성은 온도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는다. 피뢰기 설치의 주의점. Gapless 방식의 단점은 내부 산화아연 성분의 열화가 발생 시에는 급격한 성능 저하가 초래되어 자신의 내량이 감소되기도 하고 또한 내량 이상의 과도송류가 흐를 경우에는 손괴되어 내부 단락이 발생되기도 하여 접지선을 통한 지락사고의 원인이 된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피뢰기 2차 측에는 방출기를 설치하고 2차 측 배선은 편조선으로 시공한다. 이는 LA, SA 모두에게 공통된 사항으로서 내부 단락 시 지락을 유지하지 않기 위한 수단이다. 피뢰기를 시설하는 요령은 다음과 같다. 고정 앵글과 피뢰기 몸체는 충분히 이격한다. 고정할 앵글과 충분한 이격거리가 확보되지 않을 경우 절연외자를 사용한다. Gapless 방식의 경우는 1차 측은 절연전선을 사용하고 2차 측은 편조선을 사용한다. 접지는 반드시 기준 접지대를 제작하고 기준 접지대에서 하나씩 배선하는 방식의 개별 접지를 시공한다. 아래는 폴리머 피뢰기와 서지 업서버의 설치 주의사항 그림이다. 피뢰기의 접지. 피뢰기의 접지는 전기설비 기술기준령에 따르나 접지 저항은 가능한 3옴 이하가 될 수 있도록 한다. 10kV 이상의 피뢰기의 접지 저항은 교류 측정치로 10옴 이하로 한다. 또 6kV 이하의 것에서는 5옴 이하의 것이 요망되지만 접지점으로부터 반사파의 파구치를 크게 하고 침입파를 저감시키기 위하여 1옴 정도가 요구되는 경우도 있다. 피뢰기의 접지의 낮은 접지를 얻기 위해서는 다중접지식으로 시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모든 피뢰용 도선이 그렇듯이 접지 도선은 되도록 짧게 한다. 피뢰기의 접지는 반드시 단독 접지로 한다.